그리고 장나라 홍보대사님의 축사도 이어집니다.
안녕하세요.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아름다운 선거 홍보대사 장나라입니다. 네, 오는 사월 십삼일 제이십 대 국회의원 선거를 앞두고 우리 민주주의를 키워낸 선거의 의미와 중요성을 되새길 수 있는 대한민국 선거의 역사, 네, 특별전시회 개막식에 함께하게 돼서 정말 영광으로 생각합니다. 음, 제가 태어나기 이전의 선거의 모습은 지금과 비교해보면 훨씬 더 암울했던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. 음, 하지만 현재 발전된 우리의 민주주의와 선거 문화는 국민들의 소중한 한 표 한 표에 의해서 이루어졌다고 봅니다. 아울러 이번 저, 어, 특별 전시회를 통해서 미래의 유권자인 학생들이 선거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또 민주시민 교육의 장으로 활용된다면 우리나라의 선거 문화는 더욱더 발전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음, 마지막으로 대한민국 역사박물관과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이름이 참 어려운 것 같아요. <laughs> 공동으로 마련한 이번 특별 전시회를 통해서 오는 제이십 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우리 국민 모두가 주권의 소중함을 느끼고 아름다운 선거, 행복한 대한민국을 만들어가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
어, 방한하였던 유엔 어, 임시 어, 위원단의 그 환영 포스터와 함께 어, 관련 자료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.
예, 축하드립니다.